자, 오늘은 우동 스파게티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이건 아무나 만들 수 있어요. 양파 이게 다 하면 많으니까 4분의 1쪽만 할게요. 이 정도만. 이제 마늘 10알. 자, 마늘은 편으로 썰어줍니다. 좀 더 해야 되려나? 마늘? 이 정도?
아니 아니, 많아 많아.
마늘 많아야 맛.
혹시 이거 마늘 스파게티예요?
베이컨 한 팩. 이게 몇 그램짜리냐?
140.
140g짜리 한 팩 쓸게요. 조금 크게 쓸까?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, 이제 다 됐어.
이거 끝이야?
자, 물은 뜨거운 물이에요. 500ml, 1리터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물 팔팔 끓으면 우동면 2인분 할게요. 자, 한번 끓여서 내야 돼. 자, 우동은 요 덩어리 풀어질 때까지만 삶을게요. 붙었는 거 떨어질 때까지만. 자, 이렇게 풀어집니다. 자, 이거 풀어질 때까지면 매 안 삶아도 돼요. 끌게요. 자, 봉지 넣습니다. 자, 올리브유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그리고 마늘 넣어주세요. 아주 안 볶아졌을 때, 아주 안 볶아져도 돼요. 조금 노릇하면 양파도 같이 볶아주세요. 베이컨, 자, 우유 500ml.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자, 400ml만 넣을게요. 자, 우동 삶아 놓은 것도 넣어주세요. 자, 소금은 톡톡 두 번만 할게요.
베이컨이 들어가서 간이 좀 있을 거야 아마.
그래서 저번에 세 번 하니까 짜더라.
자, 후춧가루. 자, 후춧가루도 이렇게 갈아주세요. 자, 그러니까 좋아하면 많이 넣으시고 적당히 알아서 넣어주시면 돼요. 치즈 넣고. 자, 치즈, 체다치즈 2개. 이거 간단하고 좋아요. 애들 해주면 참 좋아하겠어. 바질홀 두 꼬집만 넣어줄게요. 없으신 분 안 넣어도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영 맛있습니다. 물 졸을 때까지. 이렇게 국물 다 졸았어요. 이제 끄면 됩니다. 됐어. 먹어봐라.
음!
맛있지?
똑같아! 까르보나라랑.
바질 올리는 게 너무 맛있잖아.
음.
간도 진짜 잘 맞췄다.
바질 향이 싹 나는 게 좋네요.
그래, 이거는 거기 들어가 줘야 돼.
맛있네요. 아, 근데 스파게티 면 말고 우동면도 괜찮다. 뭐라고?
스파게티 면보다 이게 더 부드럽고 좋아.
아니, 우동면이 하나도 안 퍼졌네?
안 퍼져. 원래 우동이 쫄깃해서 잘 안 퍼져.
그렇네? 음.
맛있어. 다 먹겠다.